안녕하세요. 뉴스 놀이터입니다. 창원 터널에서 유조차가 폭발했습니다. 불길이 거세게 일고 있는데요. 자, 이일, 이일 오후 한 시 이십 분 경남 창원 김해간 장유 방향 창원터널 앞에서 엔진 오일을 드럼통에 싣고 이동, 이송하던 오 톤 화물차가 폭발했습니다. 화염과 유독 연기를 내뿜는 오, 오일 폭발 현장이 지금, 어, 뉴스에 나오고 있는데요. 소방당국은 현재까지 세 명이 숨지고 한 명이 다친 걸로 파악합니다. 자, 불은 오후 두 시께 모두 진압되었습니다. 경찰은 엔진 오일을 이송하던 화물차가 중앙선을 넘어 마주오던 차량과 충돌한 뒤 폭발한, 폭발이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경남 창원시 창원터널 장유 방향 터널 앞에서 유조차가 폭발했군요. 어, 세 명이 숨졌고요. 자, 한 명은 다쳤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인명피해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이 사고로 차량 아홉 대가 파손되거나 불에 탔다고 하고요. 자, 경찰과 소방당국에 따르면 터널 양방향을 차단하고 차량을 우회 조치하고 있습니다. 경찰은 유조차가 중앙분리대를 넘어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자, 차량이 아홉 대나 불에 타거나 파손됐습니다. 자, 지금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안타까운 인명피해가 발생했군요.